우리 한국교회가 예전부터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좀 표현이 그렇지만 뻑하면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laughs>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 궁금한 게, 그럼 초대교회는 또 어떤 형태일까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이러한 궁금증에 대해서 어느 정도 답이 되는 책이 몇 년 전에 나왔습니다. 그 제목이 뭐냐면은 제 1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라는 그 로버트 바빙크라는 신약학 학자인데, 원래 이 사람은 이제 호주 사람인데 나중에 캠브리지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이분이 이제 시리즈가 있는데 1세기 교회 이야기, 뭐 1세기 뭐 선교 이야기, 또 1세기 성도의 하루 이야기, 뭐 그렇게 해서 이분의 이제 초점이 1세기의 교회들이 어떻게 이제 모여서 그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쉽게 쉽게 그렇게 하는 그런 경우에, 그래서 사람들에게 이해하기 쉽도록 구성한 그 책입니다. 이 책 시대적 배경이 뭐냐면은 로마 시대로 다양한 문화와 산업이 막 뭐 요즘처럼 굉장히 발달한 그런 이제 시대 배경으로 하고 있고, 그 팩트는 아닌데 이제 재구성을 한 거예요. 이제 각기 다른 문화가 섞여서 새로운 문화를 형성하면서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많이 발생하던 시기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은 푸블리우스라는 사람이에요. 푸블리우스. 근데 이 푸블리우스의 1세기 교회에 초대받은 초신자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 주인공 푸블리우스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완전 초신자예요. 그 새신자가 친구의 소개로 유대인 아굴라와 브리스가 집에 초대를 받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방문하게 돼요. 과연 그 푸블리우스의 눈에 비친 그 교회, 우리 지금 사회에서는 한 번쯤 교회는 다 나가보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 교회에 한 번도 교회에 안 다녀본 사람이 교회에 출석하면은 그 눈에 어떤 모습이 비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제물을 요구하던 로마의 신들과 달리 교회에 와서 보니까 그런 분위기가 아닌 거예요. 성마찬에서 그 푸블리우스는 뭔지 모르지만 그 신, 하나님의 사랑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또 그는 그곳에 모인 사람들 속에 스며든 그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사귐 그리고 섬김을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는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정말 신비로움도 경험을 하게 되고 기쁨도 맛보게 됩니다. 그런데 한편 푸블리우스는 그곳에서 이전에 받아보지 못한 그 환대, 정말 자기의 어떤 외모나 자기 어떤 그 삶에 대해서 전혀 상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자기를 받아주는 그 환대를 경험하게 됩니다. 믿음의 가족들이 어떤 따뜻함, 그것을 받게 되는 거죠. 성별과 나이, 사회적 위치를 떠나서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그러한 교인들의 삶의 태도에서 뭔가 환영받고 있구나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 푸블리우스는 차별과 지배가 그 당시에 만연했죠. 로마 시대 때도 지금 시대와 마찬가지로 빈부격차가 심했고 굉장히 귀족과 하인 더 심했죠. 차별이 심했던 그 시대에 그런 것이 없이 그냥 자기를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는 그 분위기에 매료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로마 사회와 다른 또 다른 나라, 우리로 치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을 하게 된 겁니다. 특히 그곳에 부자, 종, 노인, 어린이, 여성, 갑자기 찾아온 손님까지 아무도 배제하지 않고 마치 오랫동안 만났던 사람처럼 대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식탁에 둘러앉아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같이 먹고 웃고 이야기하고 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식사 과정에서 소박하지만 굉장히 진정성 있는, 진실함이 있는 그러한 분위기를 본 겁니다. 이들은 놀라울 정도로 이렇게 보면 서로 속사정들을 다 알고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누가 그렇게 드러내지 않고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은 그 도움에 대해서 기꺼이 도와주려고 하는 그러한 분위기를 또 느꼈습니다. 어려운 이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고자 주저하지 않았으며 그들은 모일 때마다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는 모습도 그 푸블리오스는 보게 된 겁니다. 무엇보다 그들은 단순히 저기 내세 그리고 저 멀리 초월에 관한 관심보다도 주어진 일상을 하나님의 선물로 여기고 그들의 삶의 자리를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아, 좀 다른 사람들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가 경험했던 로마의 종교적인 모임, 이방신을 섬기고 이방신 안에서 그렇게 지냈던 그 어떤 분위기와는 달리 조금은 심심한 종교 모임이에요. 되게 막 황홀경이나 뭐 이런 데 빠지지도 않고 뭔가 이렇게 교제 모임 같은데 되게 심심한 종교 모임 같은 것을 경험하면서 소박한 그런 환대와 개방성 있는 모임, 한마디로 그에게 있어서 정말 새로운 경험을 초대교회에서 그는 맛보았습니다. 아마 푸블리오스가 그 당시에 초대교회의 이미지를 얘기하면은 이렇게 한마디로 환대와 위로였다라는 것을 얘기했을 거예요. 환대와 위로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초대교회의 모습, 우리가 지금 막 종교적인 어떤 뜨거운 어떤 그런 것과 달리 초대교회는 그러했다라고 로버트 바빙크가 그 초대교회의 초신자의 눈을 통해서 이렇게 그려본 그런 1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에서 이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 골로새 교회는 우리가 이야기 드렸지만 바울에게 복음을 들은 에바브로가 그 교회를 세웠어요. 에바브로는 바울이 에베소의 두란노 서원에서 3년 동안 사역할 때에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빌레몬과 아키포와 함께 바울에게 훈련을 받았죠. 그리고 그 후에 가슴이 뜨거워져서 고향에 돌아와 빌레몬과 함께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골로새 교회가 어떠했을까? 아마 푸블리오스가 경험했던 교회와 같이 환대와 위로가 충만한 교회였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두기고는 이름이 참 특이해요. 잘못 말하면 튀기고 <laughs> 두기고인데, 두기고는 튀르키예의 아나톨리아 반도 지역의 출신의 사람입니다.
그가 태어날 때는 그 튀르키예는 이미 이제 로마 제국의 속국으로 되어 있던 거죠. 그 지배 아래서 이방신을 막 섬기던 그러한 혼합주의 문화가 팽배했던 시대였습니다. 이 두기고의 이름의 뜻이 뭐냐? 행운이라는 뜻이에요. 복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바울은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서 두기고는 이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 되었던 겁니다. 사도행전과 바울 서신에 보면 두기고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 이름이 옥중에 있는 사도 바울의 근황을 골로새 교회인들에게 전하는 메신저의 역할을 한 거죠. 옥중에 가서 바울의 편지를 가지고 그 다음에 골로새 교회에 가서 전하는 그런 역할을 한 겁니다. 그는 두기고는 바울의 3차 선교 여행 때 드로아까지 바울을 수행한 아주 신실한 동역자였어요. 그 후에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그의 편지를 들고 소아시아에 두루 다니면서 전했던 겁니다. 예전에는 교회에 이제 편지를 전하면은 그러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편지를 다 읽으면은 이 편지를 가지고 다음 교회 가서 또 다음 교회가 읽고 이게 회람한다 그러잖아요. 그 바울의 편지를 이렇게 전할 때에 그 역할을 감당한 7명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교회 전승에 따르면은 두기고는 콜로폰의 주교가 되었어. 나중에 되면은 주교가 되었고 사역하던 중에 순교했다, 그렇게 전해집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바울은 두기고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세 가지 골로새서 4장 7절 이하에 세 가지 중요하게 묘사했는데, 첫째는 뭐냐면은 그는 사랑받는 형제였다. 사랑받는 형제였다. 두기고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남다른 사랑을 받았다. 이게 남다른 사랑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두기고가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체험하면서 많은 사람에게 사랑으로 헌신했던 제자였다는, 받은 사랑만큼 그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줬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요, 홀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사랑이라는 것은 이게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예, 관계 속에서. 사랑이라는 것은 관계 속에서 그 사랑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른 이를 사랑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두기고를 생각하면은 참 사랑이 많았던 사람이구나. 두기고를 생각하면 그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했던.
그래서 하나님은 두기고를 통해서 사랑의 통로를 마련하시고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했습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두기고를 생각할 때 떠오르는 그 이미지는 신실한 일꾼이었다. 신실한 일꾼. 그는 복음 사역을 위해서 특별히 선택을 받은 일꾼이었습니다. 바울은 그에 대해서 신실하다라는 말을 그 앞에 쓴 거예요. 신실하다. 충성스럽다는 거죠. 한번 약속하면 그 약속을 지키고, 한번 말을 내뱉으면 그 말은 꼭 지키고 했던 그런, 한번 일을 시작하면 꼭 마무리를 짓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에 대해서 신실하다는 것은 그냥 한 번 만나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 한 번 만나서는 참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람이 이렇게 자꾸 만나다 보면, 아, 그 사람이 그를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왜 그러지? 이렇게 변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두기고는 짧은 시간 속에서 얻을 수 있는 그 신실함이 아니라 오랜 교인들 속에 오랜 관계 속에서 아, 이 사람은 정말 신실하구나, 믿을만하구나, 그런 평가를 받은 거죠. 그런 두기고는 바울뿐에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에게 신실한 일꾼으로 그렇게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눈가림이 아닌 진실한 마음과 헌신으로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섬겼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세 번째, 바울이 두기고를 보면서 가졌던 이미지, 오늘 가장 핵심적인 건데 위로자였습니다. 위로. 오늘 4장 7절 이하에 보면 위로라는 말이 참 많이 나와요. 위로자. 본문 8절에 보면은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두기고를 보낸 것은 이렇게 표현해요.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두기고를 보내면서 여러분, 보낼 때 사람을 잘 정해야 되잖아요. 위로를 전하는데 그 사람 얼굴만 보면 화가 나. 또 그 사람 얼굴만 보면 괜히 막 짜증이 나. 이런 사람 보내면 안 되잖아요. 위로를 하도록 보낼 때에 아, 그 사람 얼굴만 보면은 마음이 위로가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을 보내야 되잖아요. 두기고는 거기에 참 적합한 사람이라는. 그래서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고 두기고를 통해서 보냈다는. 두기고는 누구보다 잘 공감하고 또 누구보다 다른 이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매우 성숙한 성품의 소유자였던 거예요. 교인들 가운데 그런 분들 있잖아요. 잘 들어주고 마음에 공감하고 또 그 사람을 또 위로해주는 그런 사람.
누군가의 사정을 잘 안다는 것만큼 그 사람에게는 마음의 공간이 많다는 거예요. 내가 여유가 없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마음을 들어줘요? 내가 마음의 여유가 없는데 다른 사람을 위로해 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위로를 받아야 되죠. 두기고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위로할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이 넓은 사람이었다. 그 마음의 공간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은혜 속에서 충만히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는 마음이 넓은 공간을 가졌다는 거예요. 두기고가 신실한 자요, 두기고가 참으로 사랑받는 자요, 두기고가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자였다는 것은 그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가 뭔가 뛰어난 인격이 아니라 그가 그만큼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던 자였기 때문에 그의 마음속에 넓은 하나님의 공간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한 마음의 여유로 다른 사람의 사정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며 위로하는 그러한 힘도 그가 가지고 있었던 거죠. 바울은 두기고와 같은 신실한 일꾼과 위로자로 섬기는 이들을 그 이후에 오늘 7절 이후에 보면 많이 소개하고 있는데, 그 이름이 오네시모, 아리스다고, 바나바의 생질 마가, 그리고 유스도, 에바브라. 그 골로새 교회에는 그러한 두기고뿐만 아니라 두기고와 같은 여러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흩어진 초대교회 안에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든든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골로새 267번지의 다른 이름은 환대와 위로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간다면은 그 천국 문에 아마 이렇게 크게 써져 있을 거예요. 환대와 위로. 이렇게. 그리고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사람을 향해서 환대의 메시지를 이렇게 전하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게 이제 예수님의 메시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다른 명칭인 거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은 다른 게 있는 게 아니라 안식에 있습니다. 안식. 안식일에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이 경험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환대와 위로를 경험하는 거예요.
안식일에 세상의 모든 창조물이 차별받지 않고 하나님의 환대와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창조된 안식일이 뭡니까? 주일이잖아요. 주일. 주일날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자들, 모든 자는 하나님의 환대와 위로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이 날이 바로 주일이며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는 환대와 위로가 충만한 날이고 그것을 우리는 경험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러한 환대와의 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회개에서 출발한다는 걸 명심해야 돼요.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진정한 환대와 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회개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회개에서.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를 진실로 회개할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환대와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진실한 회개가 없는 환대와 위로는 위선과 거짓으로 포장된 억지 춘향의 환대와 위로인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을 환대하고 위로하는 힘은 내가 막 포장해서 그 사람에게 감언이설로 막 그냥 사탕 발림으로 그 다음에 입술에 어떤 뭐 그런 침도 안 바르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아무리 얘기한다 그래서 환대와 위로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참 죄인이구나. 내가 너무 교만했구나. 내가 정말 이렇게 이런 파렴치한 놈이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그 은혜의 감동이 있을 때에 그때 비로소 다른 사람을 환대할 수 있는 마음의 공간과 여유와 힘이 생깁니다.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안 그런 건 다 거짓말이에요. 그냥 의도가 있는 거짓말. 그렇잖아요. 사회에 나가서 우리 세상 속에서 우리한테 너무 잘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왜 잘해주지? <laughs> 그걸 순수하게 바라보지 않잖아요. 왜 잘해주지? 여러분, 사기치는 사람이요, 얼마나 이 말 기술이 좋아서 그 얘기 들으면 막 혹하고 넘어가죠. 야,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막 잘해주는구나. 내가 막 감동이 되고 막 이런데 목적은 뭡니까? 사기치려고 하는 거니까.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서 공동체가 함께 진실한 회개로 환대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 경험과 기억, 또 매일매일 삶 속에서 짧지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저를 용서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는 것, 그 경험과 기억으로 다른 사람을 환대하고 위로할 수 있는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막 책을 100권, 1000권 읽어보세요. 뭐 좋은 말을 암만 다 읽어봐도 아무 소용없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 은혜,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때 그때 비로소 다른 사람을 환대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본회퍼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 신학자가 뭐라 그러냐면 성도의 교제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사이에 두고 교제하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뭐 섬기던 교회에서 막 환영도 하고 막 할 때에 막 억지로 이제 환영하는 거죠. 얼굴은 웃지만 속은 막 뭉그러지고 막 그런 이제 억지로 이제 막 프로그램 만들어서 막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잠깐의 그런 기쁨이 있고 잠깐의 환영, 그것도 효과도 있어요. 그러나 본회퍼가 얘기하는 그리스도를 사이에 두고 성도는 교제하라는 얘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의 사함과 용서함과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철저하게 경험할 때에 그때 진정한 성도의 교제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교제라는 게 뭐예요? 막 이렇게 친해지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나 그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이를 두고 교제하지 않으면은 인간적인 사귐만 있을 뿐이에요. 아주 그냥 처음에 좋다가 나중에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러는 거죠. 물론 또 화해도 필요하지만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거기 때문에 내가 용서하는 거예요. 포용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사이를 두고 교제가 일어나는 것이 성도들의 진정한 사귐, 교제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골로새 267번지는 어떤 특정한 사람만을 위한 장소가 아닌 이곳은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열린 환대와 위로의 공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골로새 267번지로 초대해 주세요. 저와 여러분은 미와십자가교회라는 또 다른 골로새 267번지로 초대받은 자이죠.
이제 우리는 다른 이를 이곳으로 초대해야 된다. 누구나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이미지로 기억되길 원하잖아요. 평생 그 사람을 생각할 때 마음이 즐겁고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된다는, 그 사람만 생각하면 야, 참 삶을 잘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라죠. 또한 내가 누군가에게 좋은 이미지로 기억된다고 생각할 때 또 마음이 풍성하죠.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로 기억이 되고 싶습니까? 그저 가식적이지 않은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기억되고 싶지는 않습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뭐냐? 두기고와 같이 신실한 자로 마음의 평안을 전하며 환대하며 위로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골로새 267번지가 어떠한 곳인지 다른 사람이 가장 먼저 경험하는 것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아, 골로새 267번지 저 사람을 보니까 내가 가기가 싫다. 저 사람을 보니까 내가 아유 그곳에는 안 가야지, 그런 마음이 생긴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볼 때마다 야, 골로새 267번지 가고 싶구나. 저 사람이 가는 그곳에 나도 한번 가고 싶구나. 하나님은 미와 십자가 교회라는 또 다른 골로새 267번지를 명동에 세우셨습니다. 이곳에 환대와 위로의 공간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환대와 위로를 우리에게 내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미와 십자가 공동체의 두기고로 부르셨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환대와 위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공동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환대와 위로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 경험과 기억으로 정말 신실하고 또 위로자가 되고 기쁨이 되시는 하나님을 닮아서 다른 이에게 한여름에 아주 시원한 소나기 같은 그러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지, 그 은혜가 얼마나 큰 선물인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환대하시고 위로하신 것처럼 또 내가 나를 환대하고 위로하고 또 내가 가족을 환대하고 위로하며 또 다른 이를 환대하고 위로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렇게 평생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